모텔을 보통 전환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있는 것들을 뭐 다 하면 좋은 거고, 여기서 이제 몇 가지는 아마 본인들이 선택을 하게 될 거예요. 투자금이 있으니까. 그 인수금도 있지만은 내가 어디까지 그 뭐 인테리어로 손을 댈 건지. 그리고 저는 장급을 하게 되면은 투자, 공사를 많이 하는 게 더 좋다고 봐요. 왜냐면 더 훨씬 싸니까. 그렇게 해서 손님을 받는 게 낫지, 어설프게 해가지고 하는 거는 그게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보면은 모텔에는 보통 가면은 주방이 없어요. 우리가 레지던스라고 그러거든요. 정확하게 레지던스는 방 안에 조리 시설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만은 그거는 어떤 정의고, 우리가 운영할 때는 레지던스라고 하더라도 주방이 있어야지만이 사람들이 데리고 오고, 그리고 고시원이나 프리미엄 고시원 했던 애들은 당연히 이게 뭐 있을 줄 알거든요. 근데 주방이 없잖아요. 에어비앤비라도 마찬가지예요. 에어비앤비를 하더라도 주방 공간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선택할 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이번에 exit 할 때도 보게 되면은 공사를, 그러니까 공용 공간도 한대고 안 한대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강남에 이제 아주머니들은 공사를 해가지고 이거 리모델링을 살 생각이 없어요. 그분들은 그냥 다 돼 있는 거를 딱 갖고 싶어 해. 그러니까 이게 방뿐만 아니라 공용 공간도 이렇게 이쁘게 돼 있으면은 딱 보는 순간 그냥 하겠다는 마음을 딱 가지셔. 그러니까 그분의 마음을 훔치는 거예요, 마음을. Exit 할 때 그게 필요하거든요. 최근에 제가 아시는 분도 그냥 비더스테이 지점 딱 하실 때 그냥 겉모습 보고서 그냥 딱 마음에 들어오셨어, 그냥. 나 너무 좋은데? 내가 굳이 손 안 대도 되는데? 그리고 뭐 상호도 뭐 자기가 보니까 나름대로 영업이 잘 되는 데고, 바로 그냥 픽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도 이런 공용 공간에 대한 어떤 투자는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휴게 공간. 고시원은 사실 남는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근데 모텔은 가보면은 의외로 남는 공간들이 꽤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남는 공간을 잘 활용하셔야 돼요. 창고라든가 뭐 계단참이라든가 한 층에 방이 있는데 욕실이 없어가지고 공간 남겨두는 이런 것들이 막 있어요. 그럼 그런 것도 이용해가지고 나름대로 뭐 티룸 만들던가 뭐 영상룸 만들던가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기존 모텔하고는 좀 다른 이미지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게 되면은 이거 이렇게 이런 거 만들어 놓잖아요. 주방이나 휴게 공간 있잖아요. 그럼 갑자기 공사하셨을 때 잘 안 들어와요. 우리가 들어갈 때가 아닌데? 느낌이 좀 달라? 이래서 오히려 그런 사람도 빠지죠. 빠지고 이거 좀 젊고 소득이 있는 분들이 들어오죠. 비즈니스 때문에 단기로 이제 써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우리나라 어디를 가도 있어요. 어디를 가도. 단기로 와가지고 거기서 잠깐 일 때문에 있어야 되는 분들은. 그래서 고시원 시장에 살아남는 이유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서 보증금 없이 단기로 이 공간을 해주는 거가 고시원밖에 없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방값 부담스럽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보면 옆에 이제 대학병원이 두 개가 있고 국회가 있고 직장이 많단 말이에요. 걔네들이 직장을 얻어가지고 방을 얻기까지 2, 3개월, 인턴들은 2개월이잖아요. 연봉들이 초봉들이 보통 막 4천대 이상이에요. 그러면 걔네들은 영원히 살 게 아니기 때문에 한두 달 살 거기 때문에 항상 말하는 거가 저는 방값이 안 중요하다고 그래. 자기가 큰 방 달래요, 무조건. 그거 깨끗한 방 달래요. 근데 그런 방이 없어요, 고시원에. 제가 그런 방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줄 수가 없어. 그리고 오히려 싼 방보다 수요가 있는 데서는 큰 방이 더 잘 팔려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뭐 1, 2개월 사는데 요즘에 젊은 애들이 그렇게 꾸준꾸준 사고 싶지 않아요. 그냥 내고 1, 2개월 그냥 깔끔하게 사고 싶어, 걔네들은. 그래서 그런 수요는 항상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놓게 되면은 기존 모텔에서 일방이 안 되던 데들도 월방으로 훌륭하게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해보니까 모텔에 있는 사람들 많이 오네요, 많이. 그래서 확보하는 거는 정말 중요한데, 싼 모텔 같은 경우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주변에 있는 뭐 같은 거 있잖아요, 주거지. 그런 거라도 확보하던가 이건 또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런가? 그래서 이게 있게 되면은 경쟁력이 있죠. 근데 최근에 안양역 앞에서 모텔 하신 분 얘기 들어보니까 거기는 일단 주차장 자체가 없어요, 일단은. 너무 비싸니까 그냥 포기하시는데, 되게 들어오신 분 그러면 이제 계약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모텔에서 고시원보다도 훨씬 더 중요도가 높아요. 더 관심을 가져야 돼요. 뭐 내더라도. 근데 이제 방 꾸미기는 저희는 이제 시장에 따라 다른데, 저희가 했던 데 중에서는 100% 방을 다 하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아예 안 하신 분도 있어요. 동네에 따라 다르고, 또 원장님들이 갖고 있는 자금 사정이나 취향에 따라 달라요. 근데 이제 공사를 안 하신 부분들은 그냥 기존 손님 그대로 가는 거예요. 변화를 주시기는 힘들어요. 근데 이제 기존의 모텔 느낌을 많이 빼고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기존 손님들이라든가 아니면 또 고시원에서 살고 있는 그런 손님들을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마케팅 말씀드리는데, 이게 마케팅은 고시원도 마찬가지고 뭐 본인이 하던 딴 사람한테 하던 저한테 하던 저는 반드시 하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마케팅 비용 자체가 크지가 않아요. 전체 투자금에 비해서. 특히 모텔을 우리가 이제 노출을 시켜야 되는데, 모텔로 검색해서 일방으로 들어오는 애들이 검색하고 들어오잖아요. 나는 일방을 안 팔 거야. 그럼 막 들어와, 애들이. 그래서 어떤 카테고리에 넣어야 되는지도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할 때 이것도 카테고리를 어디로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일반 모텔만 등록해서는 고시원이나 원룸 카테고리로 등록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있고, 그리고 모텔은 약간 유흥업소에 들어가기 때문에 내부에서 노출시킬 때 단가가 싼 광고를 쓸 수가 없어요. 다 비싼 광고들만 써야 돼요. 고시원이나 고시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저렴한 비용이 싸게 들어가는 마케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초기에부터 이제 그런 것들을 하려고 그러면은 되게 중요하고, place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고시원 같은 경우 만약에 place 월 방문자, 주 방문자가 150개 이상 가고 200개 되면은 그 고시원은 장사가 잘 될 거예요. 근데 모텔을 해보면은, 제가 모텔을 해보면 모텔은 400개 이상 금방 나와요, 그냥. 그러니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일단 광고를 꺼야 돼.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이게 왜 나올까 보면은 이게 확실히 사람들이 그 비주얼이 주는 이미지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노출시킬 때 비주얼이 주는 이미지, 방의 사진 이런 것들이 결국은 고시원을 누르는 게 아니라 거기를 눌러봐. 물론 허수도 있을 수 있어요. 예쁘니까 눌러보잖아요. 그래서 저기 모텔 같은 경우는 방문자 수가 훨씬 많아요. 전화도 훨씬 많이 오고. 그래서 사이트 노출을 잘 못하게 되면은 반대 결과가 나오죠. 일손님들만 계속 전화 오고 영업하냐고 그러고 달방 손님이 안 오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셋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이 경험이 없잖아요. 기존에 했던 사람들이 많지가 않으니까. 기존에 저희 모텔로 했던 데들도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거의 없더라고 보면. 이런 마케팅 활동을 통해 가지고 모텔로 전환할 때 이제 좀 더 쉽게 하겠죠. 만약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해도 한 뭐 5개월, 6개월 지나면 찰 거예요, 아마요. 어렵게 어렵게. 근데 좀 더 빠르게 차고 내가 원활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이 5가지 정도는 최소한 3가지 이상을 하셔야 돼요. 3가지 이상. 3가지 이상을 하셔서 조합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셔야지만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거예요.